어허이. 아, 방송 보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갑자기 재채기가 감당할 수 없게 나와갖고. 아, 정규전부터 들어가자, 일단. 정규전부터 들어가고 생각하자. 아, 근데 버텨질려나 모르겠다. 어. 어? 뭐야? 왜, 왜? 씨. 아, 저 안 눌렀나봐. 아, 나 눌렀는데? 아, 나 저번에도 그러네. 이번에 또 그러네. 에이씨. 빡대가리질 하고 있네. 아, 나 진짜 저번에 이제 가끔 이럽니다. 예, 가끔 이래요. 아, 이거 명중이 안 돼서. 명중 이천팔백을 채우라 그러는데. 나와야 뭘 하든가 말든가. 아, 대가리가 뜨겁다. 씨, 대가리가 뜨, 십이 강 만들다가 목 돌아간다, 이거. 불기곡을 갈까? 그럼? 어. 불기곡 가서 썰자를 하면 되잖아. 어. 그치? 어. 아. 불기곡 가서 썰자를 하면 되잖아. 엄마, 치지마.
원래 예전에 매크로가 뒤지게 많았어요. 진심으로. 그냥 막 바글바글 했거든. 근데 이제 매크로가 없고. 혹시 여기 만풍이 잡으실 분 있어요? 정파 중에? <clears throat> 불기 만풍이 잡고 전낭이라도 드실 분? 저, 저는 그냥 안 먹겠습니다, 아이템. 어, 다 드릴게요. <laughs> 전공 찍었으니까 써먹어야지. 없네. 야, 보스는 싸그리 잡아가는구만. 이런데 언덕은 못 올라가나 보네. 어, 한 명 있다.
마교 쪽은 돌았으니까 사파 쪽 한 바퀴 돌아보고. 여기서 사냥하면 무언상자 준대요. 그러니까 무언템 박스깡 할 수 있는 거. 이제 그거 까갖고 팔든가 박스를 팔든가 하면 될걸요? 근데 피케이를 해야 올 수 있어. 피케이를 하면 뭐를 얻냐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저형 잠수 아닐 수도 있어. 빨리 가야 돼. 에이씨, 안 자네. 아이씨, 이만 구백 더블잖아. 아, 나 안 자네, 저형. 어, 사파 쪽에 사람 좀 있는데? 자, 내 말 가서 보여드릴게, 형님. 적대 캐릭을 죽이면 <laughs> 불기곡이 삼십 분간 사용할 수 있는 열쇠를 줘요. 이걸 매겨갖고 삼십 분씩 연장을 계속 시켜야 돼요. <clears throat> 안 그러면 못 가. 주월곡도 못 가. 그 주월곡하고 여기를 들어가야 돈이 잘 벌리고 좋은 건데, 예원님 어서오세요. 그래야 돈을 잘 버는 건데 여기를 못 와요. 터 죽여서 키를 먹어야만 돼. 이만, 이만 천 몇 뜨는 거 보면은, 아, 피통 좀만 올리면 될 것 같은데 그 피통 좀만 올리는 게 안 되네. 어, 뭐 할 게 없어요. 진짜로. 뭐 그냥 신용물 도전했는데 자빠져갖고 안 됐고요. 예. 깔끔하게 지금까지 신용물 단지 조각 다 두 개 있어요. 그게 조각 스무 번 터트리면 천장으로 먹는 그거, 아이씨, 스무 개 모으는 것도 일이겠다.
사, 사파 진영 쪽에 캐릭들이 많이 있던데 한두 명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죽어. 몸하고 같이 맞으면 백 퍼센트 죽어 이거. 야, 축경 못 쓰니까 아예 강기를 계속 들고 돌려버리네. 저 형도 이제 강기 쓰는 거 완전히 익혔네. 원래 저게 맞아요. 만약 아무것도 없이 몸빵이 돼. 근데 아, 아까 이만 넘게 터졌는데 저 형 안 죽은 거 보면 강기가 벗겨진 거는 맞는데, 강기가 벗겨진 거는 맞는데 안 넘어가.
그냥 불기곡 사냥하실 수 있으면은 사냥하세요. 나쁘지 않아요. 전혀. 어차피 지금 상황에 저희가 보스 쳐봐야 어, 뺏겨. <laughs> 저녁 시간이기도 하고. 아마 다른 캐릭은 잠수라서 그냥 죽었으니까 딱 한 캐릭 정도 남았는데 저 한 캐릭만 죽이면 될 것 같거든요. 뭐 잠수 아닌 캐릭은 방법이 없어요. 솔직한 얘기로. <clears throat> 잠수를 안 하고 있는데 무조건 계속 가갖고 죽이다. 그것도 적당히 해야지. 상대방이 정상이면은 뭐 굳이 계속 올 이유가 없으니까. 저쪽에 잠수인 한 캐릭만 잡고 나도 여기서 사냥해봐야겠다. 무언 진짜 주나? 이제 한번 봐봐야겠다. 아, 무언장비 상자 여기 있네. 아, 강령초하고 죽어나 괜찮네? 그래. 철풍호도 저거 저는 있어요. 어. 누군가 먹긴 먹겠지 언젠가는 이번 생에. 어, 뭐야, 왜 없어? 뭐야, 다 빠졌네? 저 형 잡으려면 몬스터한테 맞으면서 못 싸워. 몬스터를 끼고 내가 나를 안 봐야 돼. 그래야, 그래야 저 캐릭을 잡을 수 있는 상태에 그게 되기 때문에요. 캐릭은 안 잡힙니다.
저기 가갖고 무은 저거 주, 주긴 하나? 혹시 모르니까 가갖고 잡아봐야겠다. 십이갑 장비를 만들면 그 십이갑에 목숨을 걸고 찢어야 되네 그냥. 갔는데 막 우수수 막 버그 마냥 우르르 떨어지면 좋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긴 한데 우르르 떨어지면 좋겠다. 원래는 신발 조각하고 이것저것 안 먹었는데 부캐도 이제는 다 먹어요. 그래야 flag를 올릴 수가 있어서. 명중이 이천팔백을 가, 아니, 이천팔백을 가야 된다. 쉽지 않아.
이렇게 돌다 보면 자리가 잡아져요. 어, 원래 자리 맞추는 게 몹 한 두 마리 리젠 바꾸고 뭐하고 해야 되는데 자리 잡아졌네. 근데 뭐 바닥에 떨어지는 게 없냐? 너무한 거 아니냐? 뭔데? 에이씨, 일 때문에 회사 도로 갔다 와야 돼요. 아, 방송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가 없네. 연락 와갖고.
이게 꼭 가지러 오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를 꺼내놓는데 가끔가다 안 올 때가 있어요. 근데 날이 지금 뜨겁잖아. 더워요. 그래갖고 그거를 빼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야 지금. 오래 빼놔보면 빵 상한단 말이지. 신선도가 간단 말이에요. 썩는 게 하, 뭐 몇 시간 꺼냈다고 썩고 그러지도 않는데 방부제가 안 들어가. 저희가 생산하는 건 빵에 방부제가 안 들어가갖고 좀 많이 민감해갖고 아예 꺼내둘 생각을 안 해놨어요. 확실히 온다 그러면 꺼내는 게 맞아. 근데 오늘 올 줄 몰랐네. 일단 빠르게 방종하고 다시 리방을 할게요. 이거 방법이 없다. 아, 죄송합니다. 금방 올게요. 이거 방송 끄고 갔다 올게요. 그냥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진짜 죄송합니다.